아, 무료하구나. 걔 누구 없느냐? 걔 누구 없느냐? 아, 아무도 없지. 오늘 나인들이 다 퇴근해가지고 출출하구나. 뭐 죄다 이렇게 다이어트 도시락뿐이느냐? 돈가스 말고 만두가 먹고 싶다. 만두가! 만두가 없지 않느냐? 만두! 아, 만두. 아, 아니 되겠다. 친구에게 전화를 해야겠구나. 어허, 어디더냐? 집으로 좀 와서 우리 만두를 먹어보면 어떻겠느냐? 지금 내가 많이 배고픈 상태이니 최대한 빨리 오기만 왔으면 좋겠구나. 응슈, 쭈쭈, 봉시폭, 스캐머, 스킹샤, 가티에, 엉숑화, 시우, 니뉴, 시시에. 빨리 친구를 맞이할 준비를 하거라. 만두가 먹고 싶어 죽겠으니 조금만 기다리면 친구들이 바로 올 것이다. 올 것이 왔구나. 오셨사옵니까? 얼른 들어오시지요. 어, 너무너무 기다렸습니다.
뭐야 이거? 야, 슈룹이야 슈룹? 중전마마?
뭘 이렇게 또 이렇게 싸우셨습니까?
어휴, 여기 있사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들어오시지요. 여기 기억나시는지요? 벌써 일 년이 지났사옵니다. 작년 우리 만두가 너무 맛있었지 않습니까?
감사합니다.
무엇을 이렇게 또 많이 준비했사옵니까? 대충 오라니까. 오, 고추, 새우, 만두피, 가장 중요한 숯불고기 만두, 김치 왕만두.
아, 좋아하네. 어, 그럼 오늘 우리 둘만 하는 거야, 저번처럼?
그래, 그럴 리가요. 제가 외국에서 아주 어렵게 귀빈을 모셨습니다.
<laughs> 또 누구 있어?
곧 도착하신다고 합니다.
<laughs>
비행기에 내렸다고 하시니까요.
아, 진짜.
아, 오셨습니까? 아, 아, 까르띠에
봉수로 봉수로
야, 너 그러고 온 거야?
찍어줘.
그러고 온 거야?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아, 그렇게 한국 문화를 좀 궁금하시다고 하셔서 제가 외국에서
맞아요.
나 피티에스디 올 것 같아, 지금.
외국에서 <laughs>
비, 비티에스 좋아해요? 오늘 설날이라서 설날 체험하러 왔어요.
이렇게 한국말을 좀 잘하신답니다.
네, 이게 뭐예요?
이건 만두소라는 것입니다.
소? 소 키워요?
만두.
<laughs>
혹시 만두라는 음식 드셔보셨습니까?
만두 그 저 베트남 놀러 갔을 때 먹어봤어요. 거기도 아니에요.
베트남에서 오신 분 같아. 국적이 바뀌신 것 같은데요?
우리 시어머니한테 이럴 거야.
오늘 혹시 하루 종일 이 말투 괜찮으시겠어요?
<laughs>
괜찮습니다.
어, 여기는 우리 창화당 대표님이시라. 혹시 창화당이라고 들어보셨는지요?
아, 보이콧 중이에요.
아, 왜요?
생일 때 안 보내줬어요. 만두 보내주기로 해놓고 안 보내줘서 보이콧 중이에요.
그래요? 잘 안 보냈어요?
해명하세요.
<laughs> 야, 어떻게 매년 보내?
해명.
한 번 보냈잖아, 저번에.
오늘 하는 거 보고 보이콧이 풀릴지 안 풀릴지 결정이 날 것 같아요.
일단 한번 대표님 가운데 두시고, 네, 아무래도 기가 많이
제가 가운데 가야 돼요? 부담스러운데.
슬기영아.
빨리시겠지만
어. <laughs> 나 잠깐만.
무슨 일이라도 있으신지요?
여기 봐도 웃기고 여기 봐도 웃기고.
어느 쪽이 더 웃긴지 궁금합니다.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여기 만두소가 네 종류가 있는데요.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고기만두소고요. 김치만두소. 이거는 숯불 갈비로 만든 숯불만두소 사천.
이게 다 창화당에서 팔고 있는 거죠?
맞습니다.
저희는 창화당에게 어떠한 돈도 받지 않았습니다.
돈 줘요. 돈 내놔.
혹시 만두 만들어 본 적 있으신지요, 공주님은?
저는 처음 만들어봐요.
아, 그래요? 많이 그 경험이, 인생 경험이 별로 없으신가 봐요?
보기는 봤어요. 우리 시어머니 맨날 만들어요.
아,
<laughs> 설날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떡국에 같이 넣어서 먹을 수 있는 궁중만두.
두 가지가 있네요, 근데?
여기 보시다시피 고추가 있어요.
응.
제가 고추 지진만두 만들 때 초록색 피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고추 지진만두.
네.
처음 들어봐, 고추 지진만두.
아니, 내가 많이 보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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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봉지 안에 들어있는 그거구나.
<laughs> 너 버렸니?
그럴 리가요.
<laughs> 자, 이게 만두 피예요.
피가 뭐예요?
일단
피, 피?
그 공주님 얼굴 맞았을 때 나오는 거 그 피 있죠?
어, 그걸로 만든 거예요?
그거랑 같은 피예요.
아.
아.
자, 먼저 물을 묻혀요. 그래야 잘 붙습니다. 너무 또 많이 넣으면 이게 잘 안 다물어져.
음, 적당히
좀 적당히 반달 모양으로 따주시면 돼요. 공중 모양은 여기 끝을 붙여야 되거든요. 양옆을 물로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렇게 모아주세요.
나 만들래.
한번 해보세요.
나 손, 나 손 닦고 만들 거야.
나 한번 해봐.
아, 여태까지 손 안 닦았어?
이거, 이거 혓바닥 검사.
<laughs> 어.
병원 가면 하는 거.
병원 가야 될 것 같아, 너.
나 너무 잘 만들어. 쟤 좀 봐. 쓰레기같이 하고 있어.
지금 얘 불량이야. 다 찍혔잖아.
네가 찍혔잖아.
나 왜 불량 줬어?
골라도 저런 걸 고르.
<laughs> 너 진짜 못하는 거야, 못하는 척 하는 거야?
뭐야? 쟤 못해.
나 외국 사람이야. 강요하지 마.
<laughs>
아니 이게 피가 약간 불량이라니까?
피가 불량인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야, 나 지금 하나도 없어.
봐봐, 빵꾸 빵꾸.
아,
네가 많이 해서 그런 거야.
빵꾸나잖아.
아 스트레스 받아 갑자기.
너 그거 외국인한테 그러면은 어글리 코리안이야.
저는 이제 창화당에서 새우 지진만두를 팔고 있는 새우 시아지의 모양이에요.
아.
새우를 여기다 올려. 만두소를 이렇게 길게 놔. 반 접고 끝으로 밀어줘. 그 다음에 이렇게 말아주면 돼.
음,
음, 어우, 맛있겠다.
맛있겠다.
자, 고추는 끝에 먼저 제거를 하세요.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반을 나눠요. 사천소를 이렇게 듬뿍.
아, 실제로 파실 때도 이렇게 많이 올리시나요?
어, 그럼요.
아, 그래요?
오, 잘한다.
아무래도 제가 옛날 장금 시절 때 많이 만들던 그때가 기억이 나네요.
얘 진짜 반대로 한다. 내가 아까 어떻게 하라고 했어?
이영호는 딱 그 공부 못하는 애들.
이영호가 누구야? 아까부터 이영호 얘기 나오는데 나 걔 몰라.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잡았어. 어.
결과적으로 본인이 한 건 아무것도 없는 거 아니야 지금?
이렇게 배우는 거야 인생이란.
그래서 요즘 다들 뭐하고 사세요?
그러게 이영호는 졸라 놀러 다니기 바쁜 것 같은데?
저 이제 일 안 해.
도대체 돈은 어디, 어디서 나서 그렇게 놀러 다니시는 거예요?
난 놀러가서 광고 찍는 거야. <laughs>
<laughs> 우리 근데 다 최근에 해외 갔다 왔네. 너는 파리 갔다 오고, 쟤는 방콕 갔다 오고, 난 발리 갔다 오고.
네. 나는 발리 아껴두고 있어.
안 갔어 한 번도?
약간 신혼여행지잖아.
휴양지.
그럴 때 가고 싶어가지고.
결혼할 때
애인 있을 때 평생 못 가겠네.
음.
다음 생에 가.
전 아주 정석적이게.
시장만두 좀 되게 잘 쌌어.
너 저번 작년에도 이 말했어.
저번에도 저번에도
얼른 얼른 빨리 해서 일단 우리 먹을 거 빨리 찌자.
지금 중전 배 많이 고픈가 봐.
<laughs> 이 그지 같은 거 뭐야?
얘를 약간 이렇게 이렇게 해볼까?
아, 진짜 낭비 졸라 심해. <laughs> 쟤, 쟤 뭐야?
이영호 거 봐봐. 너무 먹기 싫게 생겼어.
이거 이불 안에 둘이 같이 있는 거야.
발 하나 걸쳤네 여기.
음, 둘이 같이 있는 거야 이불 안에.
님 소망 아니야? 오, 이제 넣으면 될 것 같아. 자, 들어갑니다.
이영호 너도 빨리 거기다 올려서 줘.
<laughs> 불쌍해. 또 여긴 여전히 킹이네. <laughs> 그때도 킹이었는데.
그때보다 큰 걸 했는데. 우리 스탠밀이 나왔습니다. 우와!
진짜 만두 같아요.
그럼 진짜 만두지 가짜 만두겠습니까? 근데 나는 이 만두 먹을 때 나만의 법칙이 있는데 이거 좀 식어야지 맛있어.
어.
살짝 식어야지 이 위에가 이렇게 되게 탱글탱글해지면서 뭔지 알지?
오, 잘하네. 고수네.
이게 막 소리가.
이게 약간 이렇게 띄어놔야 돼 이렇게.
얘, 얘 만, 너 이래라.
<laughs>
<laughs> 자,
취직해, 취직해.
데려가고 싶지?
취직해.
야, 칼로 하면 다 찢어진다. 만두의 예의를 갖추세요! 귀여운 거 갑니다. 오호.
오.
아!
오.
각자 싼 것들이 너무, 어머, 너무 뜨거울 때 드시는 거 아니에요?
통으로 먹어 그냥? 좀 뜨거울, 뜨거울 것 같은데?
어.
한국에선 젓가락 쓰던데 여기 없나 봐. 여기 인도는 아닌데. 아 뜨거 씨.
음.
아, 지금 욕하신 겁니까?
<laughs>
여기 뭐야?
네가 입에 달고 사는 거야.
진짜? 어, 고마워. 미리미리 줬어야지, 미리미리.
도대체 무슨 말이야 저거. 고마워.
와,
졸라 맛있지? 어, 추접스럽다, 추접스러워.
맛있다.
뭐니 뭐니 해도 창화당 김치만두야.
근데 진짜 간장 안 찍어 먹을래?
간이 세지 않아?
간이 돼 있잖아.
나 짠 거 좋아해서.
간장 줘?
응, 단무지도. 만두에 단무지 기본이야.
네, 지금까지는 저희가 먹기 위한 만두를 만들었고 시식 게스트가 또 있습니다.
누구죠?
그건 나중에 공개하겠습니다. 실제로 알려드리지 않았고요. 우리 게스트에게 선사할 각자의 스타일대로 만두를 만드시면 됩니다.
아, 이거 competition이었어요?
네, 인생은 언제나 경쟁 구도에 빠져있죠. 자신의 상상의 나래를 펼치시면 됩니다.
일 등 상금 뭐야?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졸라 열심히 만들 거야 나.
<laughs>
나도.
남의 거 베끼면 안 돼.
원하잖아.
플레이팅도 자, 알아서 하셔야 되니까 잘 생각하셔서 하십시오.
왜 웃어, 피디 양반.
그 만두 맞아요? <laughs>
근데 이게 열 가하면 좀 붙겠지 그래도?
그건 이 사정이겠지요.
눌러붙은 거?
왜 우리한테 물으십니까?
니네 한국 사람이잖아.
이렇게 보면 어떡해? 응? 이렇게 보면 어떡해? 파멸이겠지. <laughs> 전 이제 끝이 나서 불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대로 하셨어요.
응?
그거 아니에요.
기본기가 안 돼 있는 것 같은데요?
원숭이도 가끔 나무에 떨어진다. 이영우 멍청한 것은 그렇게 웃더니 지도 이렇게 두 개다 이렇게.
이렇게 예쁘지?
나도 그럼 하나 넣어야지 이렇게.
따라하지 마.
<laughs>
여기 소 키워?
저희 특별 게스트가 거의 다 왔다고 해서요, 플레이팅을 여기 해서 딱 세 접시만 나갈 겁니다.
오!
어머, 이거 내 거야? <laughs> 이거 무슨 음식물 쓰레기 아니야?
뭐야?
이건 뭐야?
오, 이거 괜찮네.
오! 음, 어, 몰라.
손가락에 지금 몇 번 들어가는 거야?
야, 얘 디비로 못해.
그냥 그대로 그대로 나가시지요.
할 수가 없어. 들러 <laughs> 들러붙어서.
좆됐다.
나는 음. 소주를 타겠어.
어머, 소주를요? 어머.
어머, 저건 진짜 에바다.
<laughs> 왜? 맛있을 것 같은데?
제가 아무래도 비싼 다이닝을 많이 가다 보니까 보는 눈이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내게 제일 먹음직스럽게 <laughs> 생기지 않았어?
변기에 똥 하나 있는 것 같아.
어, 오셨습니다.
야, 왔어 왔어.
잠시만요. 어서 오십시오.
라프레니가.
아, 나 마해. 뭐 하는 거야 오늘은?
늘 그렇듯 시식하시면 됩니다.
어, 눈다리 어, 눈다리가 너무 심하지.
아직도 안 없어.
어.
오늘은 특별히 한국식으로 바닥에서
아, 이거 힘들어. 아, 힘들어.
메뉴 세 개를 드시고 선택해주세요.
아, 좋아. 그 중에 제일 맛있는 거?
제일 예쁜 것도 골라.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 고르시면 됩니다. 메뉴 이 번 메뉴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이 번. 이 번 갖고 오너라.
이 번 메뉴입니다. 이 메뉴의 이름은 가을날의 추억입니다. 속은 다 창화당의 속입니다.
어, 그럼 얼추 다 맛있겠네.
그렇기 때문에 비주얼과 여러 가지를 평가해 주셔야 합니다.
아, 같이 보라고?
종합평가, 종합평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너무 맛있는데? 내가 약간 매운 걸 좋아해. 보통 만두보다는 좀 더 고추가 들어가 있어서 매우면서 맛이 풍부하고 맛있는데? 약간 김치만두에다가 고추로 느끼함을 잡았다.
다음은 몇 번을 준비해드릴까요?
일 번. 이거 제목이 뭐였더라?
지나간 가을날의 추억이랍니다. 일 번 메뉴입니다. 이름은 메두사의 꿈입니다.
일단 비주얼은 굉장히 합격점이야. 이 만두라고 생각할 수 없는 한 편의 요리 같은 느낌이구만. 얘는 어.
더 낫지.
음, 이거는 새우가 너무 맛이 좀 느끼해.
어떻습니까? 아무래도 새우 양의 실패인 것 같군요.
<laughs> 지건 아닌가 보지. <laughs>
그럼 마지막 메뉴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치우거라. 새우가 좀 너무 많다. 느끼하다.
삼 번 메뉴입니다. 물고기의 숙취입니다.
이거 먹는 거 맞아?
예, 맞습니다.
진짜 물고기인데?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물 아니야? 그냥? 뭐야, 육수야 뭐야?
드셔,
아, 육수야.
육수이옵니다.
드셔보셔서.
그 정도예요?
그 정도십니까?
괜찮아? 죽는 거 아니야? 어떻게 장례 회식해야 돼?
그 정도십니까?
오!
그 정도야?
비싼 오마카세에서
오야.
괜찮아?
어, 너무 심해. 와, 혀가 마비되는 줄 알았어. 이 독주 아니야, 독주? 이거 누가 날 죽이려고 한 것 같은데? 어야, 씨발. 어, 용서. 치우거라.
비주얼 점수, 맛 점수를 주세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빌저 점수 일 등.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 번째 먹은 거.
레드 살구 말씀이십니까?
매드 사이클!
자기가 무엇을 표현할 걸 딱 생각을 하면서 정확하게 만들었어.
맞죠? 개똑똑해.
맛점수는 무조건 일 번.
어우, 감사합니다.
첫 번째.
아무래도 제가 수락관 출신이라 맛은 포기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제일 맛있었어.
뭐 한 개 더 먹나?
어, 뭐 할까?
아이디어, 발상력.
뒤지게 바꾸신다.
창의력의 일 등. 아무도 생각하지 못한 그 창의력. 세 번째.
아주 꾸역꾸역 억지십니다.
축하해. 여튼간에.
그러면 도, 어,
네, 종합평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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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를 합산한 종합평가 일 등.
완전 떨려. 선택 잘해야 돼.
내 종합평가 일 등은 바로 첫 번째 먹은 것이오.
아, 감사합니다, 달리. 아무래도 크리에이터이기 때문에 저를 이길 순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일 등한 기념으로 공연을
어, 지겹다. 어, 또 돌아.
오늘 경연 이렇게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해롱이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지금 저녁이라 세일 중이에요. 알죠? 마트는 저녁에 와야 되는 거 알죠? 여기다 김치 좀 풀어가지고 김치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진짜 한국적이다.
혹시 몰라야지.
집에 가라. 끝났다, 야. 다 끝났어. 이제 벗어도 돼.
왜 먹기 싫지?
<laughs>